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이십오일 주님 성탄 대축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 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교부들은 구유가 참된 빵이 놓인 제대를 상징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베들레헴의 그 거룩한 밤처럼 여전히 그리스도께서는 제대 위에서 당신을 작게 하십니다. 우리가 살 수 있으려면 영적인 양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성탄은 당신 자신을 작게 하신 하느님을 바라보라고 초대합니다. 괜한 들뜸에 마음이 분산되지 않도록 노력합시다. 말하기를 절제하고 우리의 시선을 성탄의 표징인 아기에게 둡시다. 연약한 이 아기의 얼굴에서 말씀과 행적으로 백성을 가르치신 스승님, 우리의 배은망덕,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을 한꺼번에 떠올리는 것은 너무 벅찬 일입니다. 하느님이 사랑 때문에 작아지셨다는 데 집중합시다. 그리고 제대 위에서 그 일을 계속하신다는 것, 우리에게 먹이시려고 살을 취하셨다는 데까지 묵상을 넓혀봅시다. 매일의 미사 안에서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성탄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온 목동의 순박함으로 성체를 영하고 가난한 작은 이들을 찾아가 그 빵을 나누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살을 받아 먹은 이는 스스로 아기가 되신 하느님의 겸손을 세상에 알 수 있게 하라는 소임을 받고 파견됩니다. 성탄은 하느님을 본받기 위한 축제가 되어야 합니다. 전능하신 분이 아기가 되셨으니 우리도 겸손의 증거가 됩시다. 수원교구 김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 사행시.
생, 활, 성,
생생하고 활기있게 성경이 보여요.
서.
서로에게 든든한 신앙친구. 월간 생활성서가 매월 여러분 집으로 신앙을 배달해드립니다. 정기 구독 문의는 공이 구사오 오구팔육으로 지금 전화주세요. 꼭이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